심판과 구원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그 성경의 내용이 어? 어, 좀 전에 읽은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은 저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어렸을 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읽었을 때 왠지 읽었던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몰랐죠. 그 세 복음서가 비슷한 내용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그때 당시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방법은 그냥 온 성경에서도 다 볼 수가 있어요. 구약 말씀을 본다고 하더라도 같은 내용 좀 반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도 어제 우리가 읽었던 내용과 초반 부분은 너무나도 유사하다는 것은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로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본문을 잘못 보고 있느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매우 흡사하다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왜 이렇게 반복이 될까요? 반복되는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런 구조를 이루면서 거기서 강조점을 다시금 알려주기 위해서죠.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을 보면은 평행을 이룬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런 다음에 이 평행을 이루면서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강조해야 될 점이 어디 있는가를 우리들에게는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구조적인 것을 떠나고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거듭 반복하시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말씀을 반복하실 때도 있고, 아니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금 강조하고 너희들이 또다시 이 똑같은 실수를 범하기 때문에 이것을 좀 바르게 깨우치기 위해서, 아니면 이들이 반복해서 실수를 하다 보니까 반복해서 말씀해 주실 때도 있다는 것을 어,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다시 하나님께 나와가지고 또다시 죄를 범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를 어떻게 말씀해 주고 계시나요? 너희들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제와 매우 유사하죠. 너희들의 말로 인하여서 나를 근심케 만든다, 이렇게 만, 말씀하신 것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들이 그럼 과연 어떤 말을 하였을까요? 어제와 동일하게 너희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방법이 그냥 악인들이 잘 되고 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섬기지 않는 것, 나는 그 차이를 모르겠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것보다 지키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오히려 그냥 훨씬 더 잘 사는 방법이 아니냐라는 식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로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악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는 가운데 더 잘된 것을 보게 되고 정말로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한평생 하나님을 잘 섬겼고, 그런 다음에 그 전에 직장 생활했을 때 어떻게 해서든지 시간이 날 때마다 교회에 시간과 물질로 열심을 다해서 섬겼습니다. 어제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그냥 십일조를 드리는 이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차고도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뭐 우리 가족을 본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부모님께서는 뭐 직장 생활을 했을 때 철저하게 십일조를 내고 정말로 많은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교회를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섬겼던 것이었죠. 이렇게 잘 섬기고 이렇게 물질로 시간으로 그 다음에 모든 정성으로 섬겼으면은 뭐 그냥 아들로서 봤을 때, 이 말씀을 알았던 아들로서 봤을 때 그냥 부모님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직장 생활할 때 위의 상사로부터 누명을 씌우게 되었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사표를 쓰게 되었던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십일조도 잘 내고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따랐는데도 불구하고 사회에서는 사표를 쓰게 되었고 그 이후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맞이해가지고 그냥 가족 전체가 이렇게 좀 어려움을 맞이하게 됐는데, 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느냐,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의 방법으로 자기의 생계를 유지해 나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악질적인 사람들, 출세하고 위에 뭐 사장자리까지 오르고 이런 사람들을 봤을 때 너무나도 세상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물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복을 허락해 주실 수도 있지만은 더 나아가서는 세상의 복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영생을 누리는 은혜 또한 누릴 수가 있음을 약속을 해 주신 겁니다. 물론 외적으로 봤을 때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그때부터 그냥 우리 집안이 그냥 기울어졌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그냥 뭐 아버님께서는 목회의 길로 들어서게 될 수가 있었고, 저 역시 마찬가지로 그냥 그 전에 하나님에 대한 그냥 믿음이 이렇게 싹 트다 보니까는 그냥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 아니면 가정의 어려움을 두고 나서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가운데 그냥 그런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을 그냥 끝까지 신뢰하면서 따를 수 있는 그냥 그러한 어, 삶의 환경을 제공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고 따르다 보면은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십니다. 영적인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런 영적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세상적인 뭐 어려움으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아니 지금 영적인 은혜는 당장 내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지만은 도움이 되지 않는데 이게 무슨 유익이 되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나서 그 영적인 은혜에 대해서 그 값어치를 좀 하찮게 여기는 세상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들은 그 은혜가 주는 기쁨이 얼마큼 큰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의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서 경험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궁극적인 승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또다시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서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 우리가 해를 당한다고 해서 거기서 끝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그냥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내 앞에서 보이는 것은 막막하고 내 앞에서 보이는 것은 절망적이다라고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은 끝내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시금 선으로 회복을 시켜주시고 역전을 시켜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비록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은 그만두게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고, 그로 인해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 은혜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냥 그러한 위치에 하나님께서는 저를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역전시켜 주십니다. 말씀 가운데서도 이와 동일하게 말씀을 해 주세요. 너희들이 나를 경외하고 나를 존중하는 자들을 위해서는 내가 너희들의 이름을 기념책에다가 이렇게 기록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영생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너희들이 정말로 나의 영원한 삶 또한 나와 영원한 동행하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위로는 없고, 이것보다 마음, 우리 마음에 주는 더 큰 평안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정하신 날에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서 단지 그냥 이 세상에 또한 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물로 여기시는 것만큼 우리를 아껴주실 것이고 우리를 사랑해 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정말로 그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들에겐 다시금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이것을 한 가지 비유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셨는데 어떻게 말씀을 해 주셨을까요? 마치 부모가 그냥 자기 독자를 사랑하는 것처럼 이렇게 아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녀에 대한 사랑 얼만큼 큰지 다 아실 겁니다. 자녀를 많이 가지신 분들은 뭐 많이 가졌다고 해서 그냥 그 누구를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한 것은 아니지만 같이 다 사랑하고 있지만은 혹여나 한 사람만 이렇게 양육했던 부모 같은 경우는 그 한 자녀, 그 어떤 자녀보다 귀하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자녀가 그냥 그 자체로도 사랑스러운데 만약 이 자녀가 여러분들에게 와가지고 막 애교를 부려요. 아빠, 엄마 사랑해라고 막 이렇게 애교를 부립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정말로 아이가 부모의 말을 너무나도 순종적으로 잘 듣고 부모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헤아리면서 그냥 그렇게 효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 자녀 얼만큼 더 사랑스러울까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나를 경외하는 사람 마치 이런 자녀와도 같다. 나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나에게 나의 말을 순종하다 보면은 부모로서는 그 자녀 훨씬 더 사랑하는데 내가 그 자녀를 내 두 팔로 그냥 꼭 안겠다, 꼭 품어주고 그 자녀를 더욱더 사랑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비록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그 순간 세상의 은혜를 뭐 세상의 그냥 뭐 좋은 것들을 누릴 수는 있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에 비해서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다는 것, 세상의 그 어떤 위로보다, 세상의 그 어떤 보다, 그 어떤 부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나를 경외하는 자들은 이렇게 부모의 사랑을 받듯이 사랑을 받지만은 나를 대적하는 모든 이들에게는 내가 궁극적으로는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보다도 그날이 임하게 되면은 너희들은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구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악과 의 구분을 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의인과 악인 구분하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 이유는 악인들이 자기 자신을 포장하기 때문에 의인인 것처럼 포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는 누가 악인인지 누가 의인인지 그것을 쉽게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신 것, 내가 심판하는 그날에 왔을 때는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지 너희들은 분명히 분별할 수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한 대우 또한 달라지게 될 것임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구분을 하실까요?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칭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이들은 악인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게 의인과 악인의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겉으로 얼만큼 자기가 선하다라고 위장을 하고 내가 얼만큼 착한 일을, 착한 행실을 하고 있고 내가 얼만큼 뭐 옳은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면은 그 순간 그 사람은 악인인 것이고 그 사람이 하는 그 모든 말들 우리가 듣기에는 옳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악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가운데 따라야 될 사람과 피해야 될 사람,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뭐 지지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지지해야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대적을 해야 됩니다. 지난 미국 대선에 참 흥미로운 사건이 두 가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해리스 후보, 대선 후보가 이렇게 어, 선거 활동을 하면서 그 와이오밍이라는, 아, 위스콘신이라는 그런 주에서 이렇게 대선 연설을 하였습니다. 한참 연설을 하고 거기 있는 많은 관중들 정말로 이 해리슨 대선 후보를 막 지지하면서 엄청나게 뭐 찬사를 보내고 박수를 치면서 뭐 정말로 열정적으로 호응을 했습니다. 그렇게 열정적으로 호응하는 사이에 그 관중 중에서 그냥 한 사람이 이렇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여기를 축복해 주세요라고 이렇게 소리를 쳤던 것이었죠. 그러자 그 소리를 들었던 이 해리슨 대선 후보가 했던 말은 어, 당신 지금 어, 잘못된 대선 활동에 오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민주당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당신 잘못 왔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거기서 노골적으로 하는 말, 우리는 하나님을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였던 것이었죠. 그와 좀 다르게 트럼프를 위해서 이렇게 대선 활동했던 뭐 다른 주지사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막 열정적으로 이렇게 연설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거기 관중 중에 한 사람이 그냥 이렇게 말을 하였어요. 예수님은 왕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 그냥 그 선거 활동했던 그분 역시 마찬가지로 맞습니다, 예수님은 왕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그 반대 진영에서 세운 그 모든 공약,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기 때문에 각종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공약을 세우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그냥 공변한 장소에서 대선 활동을 하는 가운데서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던 것이었죠.
이런 모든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지지를 해야 되고 무엇을 추구해야 되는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공약이 좋아가지고 그 사람을 따른 것이 아닙니다. 공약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악인입니다. 반대로 비록 이 사람은 뭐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입니다. 믿었던 사람이지만은 그냥 적어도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 사람이고 그 모든 공약을 본다고 하더라도 말씀에서 어긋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뭐 믿는 사람이면 더더욱 좋지만은 이것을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냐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고 있냐를 기준 삼아서 의인과 악인이라는 기준을 정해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순간 이런 의인과 악인에 대한 구분을 지으시고 그 결과 또한 다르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날이 되게 되면은 이 악인들은, 교만한 자들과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마치 용광로에 있는 지푸라기와도 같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다 불살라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너희들이 악인들을 봤을 때 그들이 그렇게 잘 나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고 용광로에 있는 지푸라기처럼 태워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푸라기는 용광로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그 열기에 의해서 접근하는 순간 그냥 다 불살라 없어져 버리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마치 이렇게 대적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와 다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공의로운 해가 떠오를 것이고 그런 다음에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줄 것이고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와 같이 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해를 떠올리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정말로 뭐 암흑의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악인들이 잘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받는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하나님께서는 치유의 광선을, 치유의 해를 이렇게 떠올리게 만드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시금 밝혀질 것이고 선과 악에 대해서 밝혀질 것이고 의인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들어 세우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심판자와 심판을 은혜의 자를 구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특히 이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정의하신 때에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이렇게 비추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해라고 하면은 그냥 우리가 물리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냥 하나의 은유로 말씀하셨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 우리가 알다시피 그때가 언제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누리는 영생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끝내는 우리의 삶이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다시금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영역, 예수님을 경외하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삶에 있는 모든 영역 회복시켜 주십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왕으로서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의 건강, 우리의 경제적인 활동, 우리의 관계적인 부분, 예수님께서 그 모든 영역에 비춰주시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치료, 이런 가운데 회복을 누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그 기쁨이 얼만큼 클까? 말씀을 보시면은 외양간에서 뛰쳐나오는 송아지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애완동물을 키우신 분들은 이 느낌 아실 거예요. 만약 뭐 애완견을 키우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직장 생활하러 나갔다가 저녁 때 이제 딱 문을 열면은 그 애완견 얼만큼 주인을 반겨주나요? 주인이 왔다라고 막 멍멍 짖고 막 뛰고 막 날뜁니다. 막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와 같은 광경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역시 우리 가족 역시 애완 토끼를 키웠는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그 뭐 그 우리에다 이렇게 갇혀 놓는데 간혹 그 그냥 토끼를 꺼내 가지고 따뜻한 방에 이렇게 놓으면은 처음에는 좀 어색해해요. 하지만 이제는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그 방에 들어온 것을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 주인과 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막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이렇게 온 몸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때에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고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순간 우리의 삶에는 모든 어두웠던 부분을 그리스도께서는 밝히 비춰주실 것이고 그를 맞이하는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날뛰게 됨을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 너희들이 이 날을 정말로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신 것, 나는 그때는 악인들은 발을 밟아버릴 것이고 너희들 또한 그들을 발바닥 밑에 재와 같이 취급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악인들 잘 되는 거 거기에 대해서 연연하지 말고 나를 경외하고 나를 신뢰하는 것에 여기에 집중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방법이 어떤 것일까요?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신 것은 정말로 너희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고 정말로 내가 너희들에게 주었던 그 모든 율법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기억하라, 그대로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분명히 말하노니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너 다시금 이 땅에 보낼 것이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을 말씀해 주실 것이고 그 예수님이 오실 때는 모든 것이 회복되다 보니까는 그때까지 너희들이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들에겐 이미 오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럼 이제는 우리는 재림하는 예수님을 기대해야 되는데 믿음의 자녀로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지금 내 삶이 당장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서 내 믿음 생활에 대해서 낙심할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기 때문에 그 때를 바라보면서 오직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